하나님, 오늘도 이 전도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 여전히 우리는 넘어지고 여전히 쓰러지고 여전히 한계가 많아서 하나님께 원망도 해보고 옆에 있는 가까운 사람에게 짜증도 내보고 우리 스스로에게 너무나 짜증이 나서 스스로 죄책감에 시달릴 때도 많으나 하나님, 우리가 이러한 찰나 가운데 흔들리는 인생이 되게 하신 것 여전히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우리를 붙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심임을 우리는 다시 한번 주목하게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바라보겠습니다. 흔들리는 가운데 하나님을 다시 한번 의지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인생 가운데 즐거움을 허락하신다면 그 즐거움에 감사히 기꺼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겠습니다. 힘겨움의 시기가 온다면 그 또한 하나님 앞에 버텨냄으로 살아가겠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우리를 놓지 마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여기 모여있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의 인생을 붙들어 주셔서 끝까지 하나님의 사랑으로 붙들림 바 되는 인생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